자, 남궁연 씨 정답 뭡니까?
정답! 문자입니다.
그렇죠. 생각에도 사실 그 문자를 하면서 운전을 하게 되면 뭐 이게 정확한 출처가 있는 건 아닌데 보통 사람이 소주 두세 병 먹고 하는 것보다 더 위험하다고 얘기를 해요.
네, 네.
그런 결과가 우리나라에서도 또 나왔고요. 그 음주운전보다 더 위험하다는
네.
왜냐면 음주운전은 그래도 앞은 보잖아요.
연구 결과는 있죠.
근데 문제는 앞을 안 보면서 핸드폰을 보니까 더 위험할 수가 있는 거예요.
그렇죠.
네. 그래서 아까 이영아 대변인이 중요한 얘기한 게 왜 15년이면 거의 살인에 가까운 거 아니냐라고 하는데 2006년에 대학생이 문자를 주고받고 하다가 문제는 중앙선을 넘어서면서 출근하던 과학자 두 명이 타고 있던 차와 정면 충돌해서 유타주에서는 주의 기술 인력의 손실이라고 생각한 거예요. 네, 그래서 문자를 할 때는 준살인에 준하는 15년을 준 거예요.
그렇죠.
안 내리네? 신기한데? 제가 무면허라 얘기를 드렸잖아요. 제가 무면허라. 예.
근데 한국에서도 2013년 7월 2일 그 도로교통법 개정안에서 운전 중 전화통화 아니면 DMB 영화보면 벌금이 최대 20만
그렇죠.
네.
원까지 내게 돼 있어요.
네.
그렇죠.
그렇죠.
예.
근데 미국은 더 지금 강하죠.
더 심하죠.
네.
네. 사실 그 운전 중에 DMB 시청이라든지 핸드폰 하는 게 상당히 위험한데 문제는 그걸 단속하기가 어렵다는 거예요. 만약에 경찰이 오면은 나 이거 안 봤다, 내비게이션 안 봤다, DMB 안 봤다고 하면은 단속이 어렵기 때문에 운전자 스스로 자율적으로 시청을 안 하는 것이 좋습니다.